안녕하세요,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입니다. 자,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요, 제네시스 차량 하나 준비를 했습니다. 뭐 대한민국에서 두말하면 잔소리인 가장 좋은 프리미엄 세단이죠. 제네시스 G 팔십, 뭐 지금은 신차는 아니지만 G 팔십 같은 경우에는 살짝 비슷하게 생긴 디에이치를 바라보곤 했었어요. 뭐 생긴 게 비슷하니까요. 자, 거기다가 또 천 초반에 구매하려면 키로수를 십오만 정도 가까이 두고 이제 구매를 많이들 했었죠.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것처럼 가성비라 하면 만약에 여기서 금액 큰 추가 없이 디에이치의 작전을 G 팔십으로 쓸 수 있다면 사실 이건 선택이 아니라 당연히 의무가 돼버리는 거겠죠. 제가 오늘 그런 차량 준비했습니다. 천 초반에 디에이치를 구매할 수 밖에 없었던 상황이지만 비슷한 스펙으로 G 팔십 구매할 수 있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오늘도 소중한 시간 이 영상에 투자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좋은 차는 그 딜러의 부지런함에서 나오고, 좋은 계약, 폭리마진 없는 계약은 그 딜러의 인성에서 나오겠죠. 그 생각 하나로만 이 길을 걷고 있는 고나무 팀장입니다. 이 위에 영상을 보신다면 중고차 구매 시 최소 백만 원에서 크게는 오백만 원까지 아끼실 수 있는 방법 올려놨으니까 같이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바로 이 차량입니다. 말씀드렸던 G 팔십 차량 하나 준비를 했는데요. 일단 첫 번째로 가장 큰 장점은 뭐 이제 사람들이 단점으로 뽑았던 후륜 구동이기 때문에 겨울철에 특히나 이제 고가에서 내려올 때나 이럴 때 지형이 좀 엉망이라면 쥐약이다 하셨던 분들이 이제 사륜 에이더블유디를 이제 장착하고 신차 출고를 했었는데요. 사실 추가 옵션이 붙으면 비싸져야 되는 겁니다. 중고차도 그래요. 똑같은 이륜이랑 똑같은 사륜이랑은 금액 차이가 있듯이요. 이 차량은 이륜 가격 아니요, 그냥 디에이치 가격으로 G 팔십 사륜 갈 수 있습니다. 자, 성능 기록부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단순 교환, 앞에 양쪽 휀다, 본네트, 라디에이터, 흔히 얘기하는 앞산박이가 들어가 있는 차량이긴 하지만 안쪽으로 하우스나 패널 멤버는 전혀 교환 들어가 있지 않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이 차량 십칠 년 등록에 십팔 년형입니다. G 팔십이기 때문에 디에이치보다 연식이 훨씬 더 좋아졌고요. 십오만 킬로미터 정도 운행한 무사고 차량, 심지어 에이더블유디 사륜까지 있는 차량 천이백팔십만 원에 보내드릴 텐데요. 제가 여기서 가장 마음에 들었던 건 뭐냐면 소모품 상태나 관리 상태가 좋아요. 안에 실내에 뭐 쾌쾌한 냄새나 담배 냄새 전혀 나지 않고요. 그리고 타이어 내짝도 지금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안에 드럼 디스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이 썬팅지도 반반사로 해놔, 해 놓으셔갖고요. 그냥 이제 뭐 잘 몰라서 아 썬팅이 조금 잘 안 된 것 같으니까 어디 가서 야 이거 썬팅 저렴한 걸로 해주세요, 요런 개념의 관리 상태가 아니라는 점, 제가 지금 차 상태를 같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에 보시면 라이트도 굉장히 깔끔한 모습, 전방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앞에서 봤을 때 여기 약간 사이드 쪽에 크롬 형태로 들어가 있는 제네시스 마크가 들어가 있으면 G 팔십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고, 그 흔히 그래서 이제 DH 구매하시는 분들이 저 앞에 마크를 많이들 변경을 하시죠. 자, 말씀드렸던 타이어는 모두 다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상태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안에 드럼 디스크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쭉 보시면 큰 문콕도 없고 보시는 것처럼 이제 반반사도 들어가 있습니다. 실내 상태도 좀 이따 보여드리겠지만 진짜 관리 잘해주신 거 티가 팍팍 나는 차량입니다. 후측방 경보기를 위하여 지금 차선 변경도 굉장히 편하게 하시면 되고요. 뒷타이어도 동일하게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 남아있고 휠 상태 깔끔합니다. 자, 뒤로 넘어와서 열선이 들어가 있는 썬팅지가 많이 뜨기 마련인데요. 지금 전혀 뜬 자국 없이 깔끔하게 잘 들어가 있고요. 자, 트렁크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이제 대한민국 세단 중에 가장 넓은 트렁크를 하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굉장히 넓은 트렁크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삼 점 삼 H트랙, 현대에서 H트랙은 사륜을 얘기하는 겁니다. 후방 감지기 잘 들어가 있고요. 당연히 순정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기 때문에 후방 카메라 역할도 너무나도 잘하고 있습니다. 이쪽 측면부도 큰 문콕 없이 정말 깔끔합니다, 차량이. 자, 그리고 이제 뒤에 열어서 보여드리면은 조금 과장해서 얘기하자면은 사용을 아예 안 했나? 이렇게 얘기해도 과언이 아닌 정말 깔끔한 뒤에 시트를 하고 있고요. 자, 그리고 앞에 들어가서도 아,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제가 이게 실내를 타고 나서 얼마나 만족스러웠는지, 가장 사이드 부분에 많이 이제 찢어지고 이제 사용감이 많이 티가 나는 곳인데 약간의 주름은 잡혀 있긴 하지만 전체적으로 너무나도 깔끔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뭐 도어 트림부터 시작해서 안쪽에서 다시 보여드리겠지만은 핸들이 또 가죽이 들어가 있는 데다가 열선이 들어가 있으면 분명히 좀 요 정도 키로수 해지거나 그런 게 많은데 그런 것도 없습니다. 안에 들어서 옵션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내에 탑승을 했고요. 십오만 삼천사십육 킬로미터 실키로수 하고 있습니다. 어떠한 경고등도 없이 깔끔하고요. 왼쪽으로 보시면 좌측 이제 도어 트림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후측방 버튼과 전자 파킹이 들어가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핸들 밖에서 말씀드렸지만 약간의 사용감은 있긴 합니다. 그렇지만 전체적으로 열선이 들어가 있는 이 핸들이 이쪽 손이 많이 닿는 부분이 많이 까지기 마련인데요. 정말 깔끔한 상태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보시는 것처럼 이 안쪽도 크롬이 이렇게 깔끔하게 들어가 있어야 G 팔십 모습을 하고 있는데, 이제 밖에 엠블럼은 바꿔 놓으셔도 보통 안에는 디에이치도 잘 안 바꾸죠. 이런 걸 보면 이제 G 팔십의 매력을 느낄 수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위로 보시면 제네시스 커넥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원격 시동이 가능하고 하이패스 룸미러 이용 가능합니다. 밑으로 보시면 순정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역할도 너무나도 잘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 밑으로 보시면 아날로그 시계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더 밑으로 보시면 무선 충전 단자도 들어가 있고요. G 팔십과 디에이치의 가장 큰 변화죠. 전자기어봉이 들어간다라는 건데요. 사실 뭐 장단점은 제가 써본 사람으로서 제가 G 팔십을 운이 좋게 잠깐 몰았던 적이 있거든요.
뭐, 솔직히 모르겠어요. 뭐가 좋은 건지. <laughs> 네, 그래도 전자다, 뭔가 전자식 이렇게 얘기가 들어가 있으면 전자 계기판, 전자식 기어봉, 뭔가 최신 것 같잖아요. 하여튼 저는 실제로는 잘 모르겠습니다. 자, 양쪽 통풍 이렇게 잘 들어가 있고요. 전좌석 열선, 핸들 열선도 잘 들어가 있고, 중고차 특성상 키가 하나여도 어쩔 수 없지만 이렇게 두 개나 들어가 있으니까 키도 다시 맞출 필요 없습니다. 양쪽으로 열리는 콘솔 박스까지도 정상 작동 잘 되고 가벼운 힘으로 이렇게 잘 닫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내 상태 좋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딱 하나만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담배빵이 아니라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약간 해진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다른 데는 전체적으로 깔끔하고, 자, 보시는 것처럼 중고차 매입을 하면 보통 여기다가 방향제를 많이 걸어 놓으시거든요. 방향제가 없는 상태에서 향을 맡고 있는데 실내 뭐 담배 냄새나 쾌쾌한 냄새 없고, 지금 대시보드 상태나 이런 데를 보시면은 정말 부착물 하나 없이 깔끔하게 잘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엔진 미션을 검수했을 때 지금도 또한 느끼고 있는 건데요. 정말 시동을 안 걸었나 싶어요. 그만큼 지금 떨림 없고 굉장히 안정적인 엔진 미션을 하고 있습니다. 밖에 나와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밖으로 나왔고요. 이 차량 관리 정말 잘 된 차량입니다. 그걸 알 수 있는 게 이제 가끔 이런 얘기를 하면은 그동안에 관리 내역서를 가지고 계시나요? 뭐 이렇게 질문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저도 매입을 정말 진짜 수십 대 수백 대를 해봤지만 그 관리 내역서를 갖고 있는 분들은 별로 없더라고요. 이게 왜 없냐면요, 그걸 갖고 있다고 한들 그거를 이제 차량을 판매할 때 준다고 해서 십만 원, 이십만 원 더 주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냥 구두상으로 설명을 할 뿐이지 내역 자체를 제출해 주시는 분들이 많이 없어요. 그래서 저희는 가지고 와서 무엇을 판단을 하냐면 뭐 시트 상태, 엔진 미션, 누유 상태, 그리고 소모품류들을 보면 알아요. 소모품류들을 이걸 아, 디스크가 이렇게 뽀글뽀글 올라올 때까지 그냥 사용하시는 분이었구나, 타이어가 이렇게 마모될 때까지 그냥 사용하시던 분이었구나 라고 유추를 할 수가 있는데, 이 차량을 봤을 때 외관으로 봤을 때 아, 요 정도는 그냥 감안하고 타셨구나 라는 티가 전혀 나질 않고 있어요. 그럼 관리를 잘했다고 표현해도 과언이 아니겠죠. 차량 마음에 들으시면 위에 대표번호로 얼른 연락 주시고 저금리 할부 가능합니다. 제주도도 탁송 가능하고 전국 어디든 탁송 비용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한 차량과 안전한 계약은 저 고나무 팀장이 책임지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솔직카게 고나무 팀장이었습니다.